정 목사님 여기 오셨어요?
약속한 대로 한국교회 총연합과 한국교회 봉사단이 진행하고 있는 고난받은 우크라이나인과 울진 삼척 산불 피해 주민을 위한 공동 기자간담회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회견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울진 삼척 산불 피해 주택 건축을 위한 사업 류영모 목사님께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부족한 사람이 한교총 대표회장으로 취임할 때 하나님 앞에 했던 기도가 있어요. 그 기도가 뭐냐면은, 하나님, 한국교회가 아직도 세상의 희망입니까? 하나님이 좀처럼 대답을 안 하셨어요. 그러면서 취임을 목전에 두고 하나님께서 큰 소리로 말씀하시는 것처럼 그렇다. 그 다음 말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러나 그 유효기간이 그렇게 길게 남지 않았다. 그래서 땅바닥에 불썩 주저앉아 울었지요. 그때에 하나님께서 주셨던 감동의 말씀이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긍휼의 은사가 없습니다. 약자를 돌본다든지 또 재난을 치유한다든지 하는 그런 은사도 능력도 없는 사람인데, 그때 하나님께서 주셨던 말씀을 지울래야 지울 수가 없습니다. 한국교회가 낮아져서 십자가의 정신을 가지고 섬겨야 한다. 그리고 신음소리도 내지 못하는 사회적인 약자들이 너무 많다. 그들의 목소리를 대신해서 네가 목소리를 내야 된다. 그리고 사회적인 약자들 편에 늘 서서 일을 해야 된다. 그리고 제발 정의의 편에 서거라. 그리고 세상에서 해야 할 말을 바르게 하고 또 가야 할 곳을 가고 가지 말아야 될 것을 가지 않아야 된다. 그래서 취임 후 지금까지 약자들의 눈물이 있는 곳, 아우성이 있는 곳, 그리고 외로워서 흐느끼는 곳을 찾아다니느라고 나름대로는 애를 썼습니다. 그러는 가운데에 큰 사건들이 이번 회기에 어쩌면 그렇게 많이 일어나는지, 대통령 선거가 있었습니다. 이때 한국 기독교의 스탠스를 정확하게 정체성을 유지한다는 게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었지만은 건강한 협력과 건전한 비판이라고 하는 이 스탠스를 지키려고 애를 썼고 지켰다고 자부합니다. 곧 6월 1일 날 지방자치단체장 선거가 있습니다. 또 곧이어 정말 한국교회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교육감 선거가 있습니다. 이런 세 번의 선거를 우리 한국교회가 감당해내면서 한국교회가 가야 할 길을 가고 이분들을 정말 우리 기독교적인 정신에 걸맞는 분이 누구인가를 우리가 찾아서 애를 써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 가운데 여러분이 잘 아시는 대로 엄청난 사건이 터지지 않았습니까? 우크라이나 우리 러시아의 침공으로 인해서 정말 국제사회가 지금 큰 위기에 빠져 있습니다. 경제적인 위기. 전쟁이라는 것은 언제나 노약자들, 사회적인 약자들이 가장 큰 고통을 겪는 겁니다. 지금 우크라이나에서 이 약자들이 집을 잃어버리고 고향을 등지고 지금 실탄이 떨어지고 무기가 떨어지는 이런 위기 속에서 전쟁을 지금 치르고 내고 있습니다. 서쪽 끝에서의 지정학적인 위치가 동쪽으로 옮기면 우리나라의 상황과 정확하게 일치가 되어집니다. 이게 남의 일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우리 한교봉을 중심으로 우리 대표회장 김태영 목사님께서 이 우크라이나를 치유하는 일에 우리 한교총은 적극적으로 지원을 하고 앞장서고 계십니다. 얼마 시간을 두고 울진 삼척에 산불이 일어나는가 싶더니 봉화로 또 우리 전국의 산불들이 얼마나 많이 일어나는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가장 큰 피해를 역사상 가장 긴 기간 동안 가장 큰 피해를 입은 울진 우리 삼척 지역에 산불이 있었습니다. 제가 처음 그곳을 방문할 때는 나무를 심어야 되겠다 그런 생각했어요. 우리 한교봉이 출범된 그 시작이 있지 않습니까? 태안반도의 기름이 온 바다를 뒤덮을 때에 우리 한국교회 젊은이들이 교인들이 손톱 밑이 새카만토록 기름을 닦아냈습니다. 그래서 저는 새카만 산을 뒤덮으며 한국교회가 나무를 심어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우리가 하는 일이 아니래요. 그래서 어떡하나 하고 하는데 가장 시급한 일이 집을 짓는 일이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369채가 전소되어졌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이 시점에서 집을 지어야 될 필요성이 있는 가구가 192가구가 지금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공교롭게도 35가구는 크리스찬 우리 교인들의 가구입니다.
그때 무슨 섬광처럼 지나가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한교총의 회원교단이 35개 교단입니다. 우선 급한 대로 35채를 짓자. 그 생각이 들어서 그곳에 계신 분들하고 의논을 하고 왔는데 밤잠이 안 오는 겁니다. 이걸 어떻게 하면 좋나? 집이라고 하는 게 이게 뭐 그냥 뭐 몇 푼으로 지을 수 있는 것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총회에 와서 우리 총회 임원회를 소집하고 우리 총회가 앞장서서 짓자 그랬더니 흔쾌히 동의를 하고, 또 한교총 상임 대표 회장이 우리가 12교단이 됩니다. 그분들에게 제안을 했더니 기쁨으로 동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진전이 되고 또 발전이 되어져서 지금 어디까지 와 있는고 하니 대표회장 회의와 상임회장 회의 또 추진위원회가 만들어져서 부족한 저 이영훈 목사님, 합동측의 백왕식 목사님, 기감의 이철 감독회장님, 그 다음에 우리 대표회장인 김기남 총회장, 그 다음에 이상문 총회장, 그렇게 해서 추진위원회가 만들어졌습니다. 이 추진위원회가 함께 의논하면서 지금 조금 전에 소개드렸던 것처럼 그곳에 가서 헌신적으로 일할 수 있는 업체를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이 업체를 선정해서 이분들도 기쁨으로 우리 이 재난지역을 위해서 헌신하겠다. 그렇게 해서 좋은 업체를 만나서 이제는 5월 정도가 되면은 5월 초에는 우리가 선언식을 가지려고 합니다. 그리고 5월 말 이내는 적어도 1호 주택 그리고 견본주택을 세울 것입니다. 장소까지 선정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게 해서 1호 주택을 하고, 그래서 지원자 우선입니다. 근데 지원자 우선인데 기반 시설이 조금 늦어지면 후순위자가 그 다음에 지어지는 것입니다. 한 가지 유념해야 될 것은 기독교인들이 35가구가 시작이지만은 교인들에 한정하지는 않겠습니다. 그리고 교인들만 짓지도 않겠습니다. 끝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리고 우선순위도 신청순으로 해야 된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 사회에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지네 식구 챙기기, 이거 좀 보기가 그렇고 그럴 것 같아서 저희들이 그런 것들을 차별하지 않고 여하튼 필요한 대로 우선 빨리 자기 집으로 돌아가기를 원하는 사람들 중심으로 지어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하고 지금 추진 중에 있습니다.
오늘 우리 총회 부족한 제가 총회장으로 있는 우리 우크라이나 울진 산불을 위해서 기도회가 있었습니다. 오전에. 그 자리에서 큰 교회들이 1억씩 5천, 1억 5천 내서 4억을 저한테 전달해 주어서 한교총에서 이것을 맡아서 우선 집을 지어주세요. 그렇게 위탁을 해 주었습니다. 아마 이런 일들이 계속 앞으로도 교단마다 일어나기를 <laughs> 기대하지 않고 또 이것이 하나의 큰 예언의 불길처럼 교회들마다 일어나기를 기대하지 않습니다. 예, 우리 회견문은 참조하시고 제가 백그라운드가 될까 해서 말씀을 조금 드렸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는 우크라이나 난민 캠프 방문 보고 및 지원 계획에 대해서 김태영 목사님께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김태영 목사입니다. 간략하게 제가 그냥 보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금년 2월 24일 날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지금 438만 명의 전쟁 피난민이 발생을 하고 두 달 이상 전쟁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한국교회 봉사단 KWMA 중심으로 지난 3월 8일부터 14일까지 루마니아 국경으로 가서 기자단과 함께 긴급 구호 활동을 했습니다. 그 긴급 구호 활동을 통해서 우크라이나 전쟁의 사태의 심각성을 또 한국교회 선교사님들이 얼마만큼 국경지역에서 그 눈발 속에서 봉사하고 있는지를 언론을 통해서 많이 알려지게 되고 교회들마다 우크라이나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줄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전쟁이 길어지면서 지난 4월 1일부터 8일까지 저희도 몇 사람이 이번에는 우리 한교봉 또 한교총 후원을 입어서 한교총 사무총장은 이 산불 때문에 못 오시고 또 대표회장이 지명하시는 분과 함께 한 주간을 한 500년 정도 되는 우리 동구권의 구소련의 동구권의 그 신앙의 핍박 속에서도 신앙 칼빈의 교리를 따라서 신앙을 지켜왔던 헝가리 개혁교단, 그 동구권의 가장 중심교회입니다. 그 개혁교회가 1000교회 이상을 여러 나라에 가지고 있습니다. 헝가리 개혁교단과 체코의 형제복음교단, 교단 차원에서 협력할 게 있는가라는 생각을 가지고 가게 됐습니다. 우리 지금까지 제가 한교봉에 와서 사역을 해보니까 서해안 기름때로부터 15년이 됐는데 네팔 혹은 아이티, 인도네시아 곳곳에서 지진, 쓰나미 이런 사건이 일어나고 국내에서도 여러 사건들이 많이 일어났습니다. 그것은 다 우리가 현장에 가서 현장을 살피고 봉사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크라이나는 전쟁이라고 하는 초유의 사건 때문에 우크라이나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외교부에서 일단 입국을 금지하고 있기 때문에 국가법을 우리가 존중하는 의미에서 우크라이나에 들어갈 수가 없는 입장입니다. 우리가 간간히 들려오는 선교사들의 동영상이라든지 이런 소식을 가지고는 부족하겠다는 생각을 하고 직접 우크라이나와 연계를 갖고 있는 교단을 통해서 현재 사태를 파악해야 되겠다, 그런 심정으로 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체코 총회장도 만나서 면담을 했고, 헝가리 개혁교단에 마침 총회 기간이 돼서 총회 기간에 저희들이 가서 인사하고 또 총회장님을 면담하고, 우크라이나 안에 헝가리 개혁교회가 108교회가 있습니다. 오래전부터 세워져 있는 교회고 1차 대전 이후에 이제 헝가리가 전쟁에 패하게 됨으로써 나라가 다 분할돼서 우크라이나, 루마니아 혹은 슬로바키아 돼 있지만 헝가리 개혁교단의 이름으로 소속된, 우리로 말하면 지노회가 우크라이나 안에 108교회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교회에서 헝가리 개혁교단의 부총회장 되시고 우크라이나 안에 있는 교회의 봉사단장인 장로님 한 분이 나오셔가지고 저희들과 면담을 했습니다. 그분은 연세가 이제 60이 넘어가지고 60이 넘는 분은 국경 출입이 가능하다. 그래서 그분이 나오셔서 저희들과 면담을 해서 그 우크라이나에 있는 교회 소식과 전쟁 피난민들의 소식을 생생하게 들을 수 있는 기회가 됐습니다. 그래서 회견문에도 제가 넣었지만은 <clears throat> 헝가리의 그 교단은 우리 칼빈의 교리를 따른 아주 개혁교단의 그 동구권에서는 중심교회임에도 헝가리라고 하는 정부가 친러 정책을 쓰기 때문에 여러 번 저희들이 질문했습니다. 정권은 러시아와 가깝고 교회가 어떻게 봉사할 것인가, 우크라이나에. 정부가 압박을 가할 때 과연 계속할 수 있겠느냐, 이런 질문을 여러 차례 했는데 그분들은 변함이 없이 우리가 그보다 더 어려운 신앙의 핍박과 순교하면서 지켜왔는데 정부와 상관없이 우리는 우크라이나의 눈물을 닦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 그러면서 실질적으로 이분들이 헝가리 교회 같은 것은 지금까지 물자를 우크라이나에 보내는 게 240톤을 보냈다고 합니다. 1톤 트럭으로 240대를 보냈다. 이렇게 하면서 지금도 73개 교회가 목사가 있는데 우크라이나 108개 교회 중에 나머지는 평신도 설교자들이 교회를 관리하고 73명의 목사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이 회중이 다 떠나고 교인이 텅 비어 있지만 그 목사들이 떠나지 않고 그 교회를 지키고 양떼를 피난 가지 못한 사람을 살피고 주일 강단을 지키기 때문에 그분들의 사례비까지 우리가 대고 있다. 힘겹게지만 대고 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국교회가 좀 도움을 줬으면 좋겠다. 그런 얘기를 듣고 돌아왔습니다. 네, 제가 이 정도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기자님께서 혹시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지명해서 질문하시면 대답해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산불 할 때 지금 이렇게 주택을 하시는데요. 조금 구체적으로 그래도 어떤 뭐 크기라든가 뭐 대충 어떤 시설이 들어가는지 그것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동식 조립주택입니다. 그리고 임시주택이 아니라 이것은 우리 건설되는 주택과 동일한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모델 주택으로 세워지는 게 기역자로 되어 있는 12평 주택입니다. 기반시설이 끝나고 나면 거기에 철골이 그 위에 얹혀집니다. 그리고 철골을 하고 나면은 목재로 안팎을 우리가 발라서 아주 아늑한, 보기가 아주 좋은 그런 주택이 됩니다. 그래서 8평은 방 하나와 거기에 뭐 거실, 그 다음에 화장실, 세탁실 뭐 이런 것들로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꺾여지는 4평짜리는 또 다른 방 하나가 있어서 대개 그 울진 삼척 지역에 사시는 분들이 혼자 사시는 분, 또 두 분 사시는 분, 또 많으면 한 세 분 사시는 분들이 주로입니다. 세 분도 그렇게 흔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하고, 그 주택이 세워지면은 아, 이 정도면은 참 보기 좋다 하고 신청을 하시게 될 거라고 생각이 되어지고, 저희들이 오히려 염려하는 것은 그 주택이 마을에 섰을 때에 불나지 않은 주택들이 위화감을 느끼게 될 만큼 굉장히 차이가 있습니다. 현재 있는 그 마을의 주택과는 굉장히 다른 아주 폼이 나는 그런 주택입니다. 그래서 좀 어떻게 할까? 우리 한교총에서는 단순히 집 짓기가 아니고 사랑의 집 짓기이고, 그리고 마을 공동체를 어떻게 형성할 것인가. 그래서 이 집과 너희 집 불나지 않은 집이 서로들 대립과 위화감을 가지는 것이 아니고 마을 식구들이 함께 기반을 조성하고, 그 다음에 이것을 전달할 때 열쇠 전달식, 그 다음에 그 옆에 이제 이 주택은 어느 교회가, 어느 기업이, 또 어느 교단이 봉헌해서 지어진 주택입니다 하고 붙고, 그 열쇠 전달식이 마을 전체 잔치가 되도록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마당에서 마을 사람들을 초대해서 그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박수를 받으면서 열쇠를 받고 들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해서 단순히 우리 옆집에 누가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바로 고난당한 내 가족, 내 친척이 들어가는 그 기쁨을 가지고 잔치를 하고, 마을에 뭐 돼지를 못 잡으면 닭이라도 잡아서 그것을 공급하는 교단이나 공급하는 교회나 공급하는 기업에서 잔치를 준비하도록 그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런 순서로 지금 준비가 되고 있고, 그 다음에 선정은 그 우선순위 선정은 울진 기독교연합회와 군청이 협력을 해서 하고, 군청도 철저하게 기독교연합회에 위탁을 하는 쪽이, 우리는 이쪽에서는 모금을 하고 주택을 공급하는 일에 집중하려고 생각하고 있고, 회사의 한 요원이 그 울진 지역에 가서 군청과 기독교연합회와 그 주택을 공급받는 분들, 무상 공급입니다. 공급받는 분들과 소통하기 위해서 상주하도록 그렇게 지금 요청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정도의 내용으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